57. 헛개나무(지구목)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숙취해소, 주독 해독 및 간 보호, 항산화, 혈당 강하, 혈압 강하에 효과적이다. 1. 헛개나무(지구목), 깨요. 헛개나무 속 HOVENIA 식물은 전 세계에 약 3종과 변이종 2종이 있다. 중국에도 3종, 변이종 2종이 있는데 약으로 사용되는 것은 3종이다. 줄기 껍질이 논바닥처럼 갈라지고 열매가 울룩불룩한 특징이 있다. 헛개나무의 주요 활성 성분으로는 트리테르페노이드 사포닌 화합물과 플라보노이드가 있다. 약리 연구를 통하여 헛개나무는 해주, 항간 손상, 항지질 과산화, 강혈당 등의 작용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매주 일요일 새 내용이 추가됩니다. 2. 헛개나무, 약효와 효능. 주독 해독 및 간 보호 효능이 있다. 지구자에는 술독을 푸는 효능이 있는데 술을 마시기 전에 복용하면 술을 마신 후에 복용하는 것보다 효과가 더욱 좋다. 혈액 중에 에탄올 농도와 에탄올 대사물의 배출량을 낮춰준다. 지구자의 알칼로이드는 에탄올로 야기된 간 손상을 뚜렷하게 길항할 수 있는데 플라보노이드가 보조적 역할을 한다. 항산화 작용을 한다. 간, 신장, 뇌 조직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알코올성 간, 화학성 간, 풍습성 류머티즘 등에 사용된다. 혈당 강하 효과가 있어 당뇨병에 도움이 된다. 세포독성 작용과 종양 억제 작용이 있다. 간암의 억제 작용이 있다. 혈압 강하 효능이 있어 고혈압에 도움이 된다. 스트레스성 위궤양에 뚜렷한 억제 작용이 있다. 그 밖에 이뇨와 항돌연변이 작용이 있다. 지갈재번, 갈증을 멈추게 하고 번거로운 느낌을 없애는 것, 지역, 역상하는 것을 멈추게 함, 이대소변, 대소변 둘 다 잘 나오게 함 등의 효능이 있으며 숙취, 번갈, 가슴속이 답답하고 목이 마른 증세, 구토, 대소변의 분리 등의 치료에 사용한다. 3. 헛개나무 활용법. 헛개나무는 약으로 쓰는 외에 건강식품과 음료를 만들 수 있다. 봄철 헛개나무 어린 잎은 나물, 쌈, 장아찌로 먹을 수 있다. 잎을 봄 여름에 채취하여 햇볕에 말려 약용으로 사용하기도 한다. 헛개나무 열매인 지구자와 헛개나무의 연한 줄기와 잎을 한약 달이듯이 달여도 좋고 바싹 말려서 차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대추나 감초를 함께 넣으면 더욱 좋다. 헛개나무차. 헛개나무 15지을 물 1리터와 함께 끓인다. 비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한 불로 바꾸어 2시간 정도 달여낸다. 달인 물을 걸러내어 냉장 보관하도 하루에 3번 나누어 마신다.
헛개나무 열매차 지구자차. 지구자 열매 꼭지 열매를 깨끗이 씻는다. B 씨앗에는 독성이 있으므로 반드시 제거한다. C 씨앗 제거한 지구자 과경 열매 10지을 물 1리터와 함께 끓인다. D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한 불로 바꾸어 30분 이상 달여낸다. 이 달인 물을 걸러내어 냉장 보관하고 하루에 3번 나누어 마신다. 헛개나무 신선한 잎에는 호둘로사이드가 함유되어 있는데 이 사포닌은 선택적으로 감미 미각을 억제할 수 있어 감미 조절제로 만들 수 있다.